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말랑이, 유, 말랑이 유튜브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어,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죄송합니다. 거의 지금 한 삼 개월? 사 개월? 모르겠습니다. 아, 어떡하지? 삼 개월, 사 개월 만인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온 이유는, 어, 인형을 양도받았어요. 네. 솔직히 말해서 트위터를 하, 보다가 이제 뭐 선입금 이런 거 있었는데 제 취향이 아닌 인형, 인형이어서 그냥 넣지 않았고, 어차피 저, 제가 인형을 지금 하나밖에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리본큐 있죠? 네. 걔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다른 인형도 모아보고 싶어서 이번에 민구리를 샀습니다. 민구리. 네. 민구리입니다. 지금 양도받은 상태인데 이거 지금 포장이 안 뜯어 있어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어, 근데 겁난다. 이거 잘못하면 뭔가 느낌적으로다가 이렇게 <laughs> 아, 얼굴 나왔다. 보이시죠? 얼굴 보이시죠? 어, 이쪽, 여기도 하나 더 뜯어야겠다. 진짜 살살살살 뜯고 있는 중이에요. 혹시라도 뭐 얘가 다치거나 그러면 진짜 큰일 나는 거기 때문에. 네. 어, 뜯어질 것 같은데? 아, 바보야. 여긴 안 뜯었네. 아, 아, 어, 뜯어진다. 죄송해요. 그냥 막 뜯겠습니다. 어, 아, 뜯는데 진짜 많은 시간은 걸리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뜯는 거 보고 싶지 않으실 텐 말이죠. 아, 진짜 약하게 뜯어줄게요. 네. 쓰레기 치워. 음, 어, 죄송합니다. 화면이 지금 거치대가 없어갖고. 아! 죄송합니다. 진, 진심으로. 아, 영상 찍는 애가. <laughs> 네. 헉, 이거, 여러분, 저 이거 알 것 같은데요? 이거 그거 아니에요? 이게 제가 사실 양도받은 분이 구성 세트가 이 민굴, 장민굴 하나하고 이 후드티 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리본큐 가져올게요. 안녕. 솔직히 말해서 사이즈가 조금, 잠깐만 화면 움직이겠습니다. 죄송해요. 자, 사이즈 한번 비교해 드릴 거여서 이 사이즈는 조금 차이가 나죠? 좀 많이 나죠? 장민굴이에요, 장민굴. 조그마한 민굴이고, 제가 보기에 얘 약간 그 부쿠니 이거 후드티인 것 같은데 이거 이십 센티미터용이고요. 민굴이는 장민굴이에요. 장민굴. 하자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일단 오리튜브 벗겨지겠죠? 네, 오리튜브 보여드릴게요. 오리튜브 이렇게 돼 있고요. 그냥 민굴이 본체예요, 이게. 너무 귀엽죠, 여러분. 아, 솔직히 말해서 제가 아, 나 왜 이런, 아, 지금 제가 죄송합니다. 지금 화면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어, 장민굴이랑 그냥, 그냥 이십 센티미터 민굴이랑 지금 어떤 거 살까 되게 고민했는데 선택 잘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 이십 센티미터 민굴이는 얼굴이 조금 뭐라 해야 되냐, 얘는 좀 지금 납작해서 약간 작아서 찐빵 같은데 이십 센티미터 커서 뭔가 제 취향이 아니어서. 네. 민굴이 아 너무 귀엽다. 생각보다 작네요. 음. 그런, 어, 그런 게 또 매력 아니겠습니까? 네. 자, 그럼 오리튜브는 다시 끼워줄게요. 야다다다 끼워져라. 어. 아, 이렇게 왜 안, 안 들어가지? 음. 어, 근데 귀에, 죄송해요. 지금 쉬고 있는 중인데. 네. 오리튜브 똑바로 해놓으면은 민구리 인사 한번. 이렇게 모자는 이렇게 너구리로 돼 있고. 그리고 그러면은 이 후드티를 한번 리본큐한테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히고 올게요. 우다다다다다 왜 얼굴에. 네, 입혀주고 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백. 이게 근데 제가 솔직히 말해서 음, 지금 인형 옷이 많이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며칠 전에도 시켰는데 이거 그 인형 옷은 아직 안 왔고요. 얘는 그냥 그 양도하시는 분 설명을 보면은 어 그냥 덤으로 주셨어요. 네, 그래서 이거 근데 부쿠니, 네, 아무리 봐도 부쿠니 그거 그건데 제가 후드티 입히는 줄 모르겠는데 이 길을 빼는 건가요? 이렇게요? 빼는 걸 거예요 아마. 네, 이거 묶어줘야 되는데 지금 음. 한 손으로 지탱하고 있는. 어, 죄송합니다. 화면이 너무 전체샷 보여드리고 싶어서 네, 아직까지 거치대가 없는 관계로. 하하. 네, 귀엽죠. 아, 진짜. 그래서 옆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이 이렇게 세워놓자. 십오 센티미터와 이십 센티미터의 차이는 정확히 비교하자면은 약간 어, 몸집 크기도 있는 차이고, 아, 화면이 좀 심각한데요. 몸집 크기도 차이가 있고, 네, 죄송합니다. 딴 화면 나오는 점. 아, 제 머리한테 왜 이렇게 큰 거 같죠? 후드티가? 이게 삼십 센티미터 아니고 이십 센티미터인데. 진짜 잘, 잘못 나왔나? 어, 얘가 리본큠이 이십 센티미터 중에서 홀쭉한 편인가요? 전 잘 몰라서 아시는 분, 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약간 후드티가 약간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리본큠이 왼쪽에 있는 리본큠이 이십 센티미터고요. 음, 장민굴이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아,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아, 원래 약간 이런 비주얼로 사고 싶었어요. 뭐라 해야 되냐, 형제 같은? 아, 실제로는 민석이가 더 형이지만. 네. 이렇게 후, 후, 리뷰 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마 며칠 후에 인, 이십 센티미터 인형옷 랜덤 박스를 시켰어요. 그게 아마 올 거거든요. 그것도 또 리뷰 영상 올, 올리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왔죠? 죄송해요. 안녕. 너무 오랜만에 왔다고. 어, 잘생겼다. 너무 귀여워요. 실물로 보니까. 빵빵하니. 네. 빠이빠이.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